축의금 30만원 주고 받은 답례. 자, 절친이 결혼식 와줘서 고맙다고 이거 줬대요. 와, 절친이면 상당히 좋은 걸 줬을 것 같은데? 결혼여행으로 해외 갔는데 공항에서 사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샀다고 미안하다며 이거 줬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너무 한 것 같아요. 저거 한 박스가 아니라 달랑 하나 줌. 응? 뭐지? 뭐야 이거 초코만 아니야? 아니 이거는 거의 약간 자유시간 느낌인데? 아, 이걸 한 게 좋다고? 참고로 지방에서 경기까지 결혼식 보러 갔고 축의금 30만원 했대요. 근데 이거 한 게 좋다는데 일단은 준 거는 너무하다고 생각해요, 이런 거. 근데 받으려고 한 것도 저는 약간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절친들이 결혼하면은 저는 받을 생각 안 해요. 절친들 결혼할 때 보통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 했거든요. 그러면은 잘 갔다 와라 하고 끝이에요. 사갖고 와라 이런 거 얘기를 자체를 안 합니다. 결혼식이랑 신혼여행 갔다 오잖아요? 그럼 술 한잔 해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받으려고 한 사람도 좀 약간 이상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반대의 입장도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, 자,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이거는 돈 준 사람이 잘못했다, 아니면은 받은 사람이 또 원하는 게 잘못했다. 한번 댓글 한번 부탁드릴게요.